시편 118편 5절에서 10절까지입니다. 5절에서 10절까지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118편 5절에서 10절입니다. 내가 고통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응답하시고 나를 넓은 곳에 세우셨도다. 여호와께서 내 편이 되사 나를 돕는 자들 중에 계시니 그러므로 나를 미워하는 자들에게 보응하시는 것을 내가 보리로다. 여호와께 피하는 것이 고관들을 신뢰하는 것보다 낫도다. 문나라가 나를 에워쌌으니 내가 여호와 이름으로 그들을 끊으리로다. 아멘. 이 시편 118편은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한 이 시인이 하나님을 고백하는 장면인데, 이 고백하는 내용이 굉장히 많은 경험과 많은 아픔 가운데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부할 수 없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5절 보면요. 내가 고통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응답하시고 나를 넓은 곳에 세우셨도다. 고통 중에 부르짖었더니 응답하시고 넓은 곳에 세우셨도다. 자, 이 장면, 이 5절은 이삭을 좀 떠오르게 합니다. 이삭. 그 창세기 26장에 보면 이삭이 블레셋 지방에 있다가 이제 나오는 장면이 있어요. 나오는데 뭘 하냐면 이제 우물을 파거든요, 이삭이. 근데 그때 당시에는 뭐 아시겠지만 우물은 그냥 어떤 선택이 아니라 필수였었어요. 이렇게 유목민, 베두인 생활을 했기 때문에 어디 가서 한 곳에 정착하면 가장 먼저 모든 노동력을 다 동원해서 우물을 팝니다. 근데 물 하나 파서 이렇게 딱 나오면 괜찮은데 그러지 않거든요. 여기 파서 안 나오면 또 여기 파고 이렇게 계속 여러 번을 파는 거예요. 그 여기에 물이 딱 나오면 이 우물을 중심으로 이제 장막을 치기 시작하고 거주하죠. 그러니까 우물을 판다는 것은, 우물이 나왔다는 얘기는 엄청나게 많은 노동력이 들어갔고 엄청나게 많은 시간이 들어갔다는 이야기예요. 그것은 결국 생명줄이죠. 그런데 이제 블레셋에서 이삭이 나오면서 이 블레셋 지경 안에서 이제 장막을 치는데 우물을 팝니다. 그래서 모든 노동력을 다 동원해서 우물을 팠는데, 그래서 여기서 장막을 쳤는데 이제 블레셋 사람들이 쫓아오더니, 야, 여기 우리 땅이야. 여긴 블레셋 땅이잖아. 그러니까 이 우물 우리 거야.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모든 노동력을 다 동원해서 팠는데, 근데 이삭이 그대로 떠납니다. 이 우물을 두고. 그래서 그곳 이름을 에섹이라고 하죠. 이게 다투다 이런 의미거든요. 또 가서 우물을 팠어요. 근데 여전히 아직 블레셋 지경이거든요.
또 우물을 팠는데 우물이 됐어요. 이렇게 장막을 딱 치려고 했는데 블레셋 사람들이 또 쫓아와가지고 야, 여기 우리 땅이야. 그러니까 이 우물도 우리 거야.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이걸 장면으로 상상해 보면 되게 얄밉잖아요. 아마 이런 것 같아요. 이게 쫓아다니지 않았을까 싶어요. 이렇게 쫓아다니다가 아주 우물 파나 안 파나 보자. 그래 기다리다가 우물 딱 나오니까 이렇게 딱 나타나가지고 야, 이거 우리 거야. 뭐 이런 거죠. 완전 완전 밉상이에요, 진짜. 근데 이걸 뭐 싸울 법도 한데 이게 막 맞서 싸울 법도 한데 이삭은 또 그러지 않고 이삭을 놓고 갑니다. 우물을 놓고. 그래서 그곳 이름을 싯나라고 하죠. 여기도 뭐 갈등하다, 싸우다 이런 의미거든요. 그리고 나서 블레셋 지경을 이렇게 벗어나요. 벗어나서 우물을 팝니다. 근데 여기는 이제 블레셋 지경이 아니니까 블레셋 목자들이 더 이상 쫓아오지 못해요. 근데 그곳 이름을 르호봇이라고 짓거든요. 성경에 보면 이제까지보다 훨씬 더 넓고 좋은 땅이다 이런 의미예요. 이 르호봇 하면서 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르호봇을 허락하시기 위해서 이 앞에 에섹과 싯나를 허락하셨구나 라고 볼 만큼 되게 좋은 곳이에요, 르호봇. 그러니까 아마 그 에섹과 싯나를 놓고 나오면서 아마 이삭은 하나님 앞에 뭐 기도하지 않았겠어요? 그냥 아주 쿨하게 그래 니들 가져 뭐 이러진 않았을 거예요. 뭐 싸우진 않았지만 이게 얼마나 마음이 아팠겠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내 아픔, 상처 이것들을 겉으로 드러나지 않고 아마 하나님 앞에서 소통했겠죠. 하나님, 내가 이거 참아야 되겠죠. 이거 눌러야 되겠죠. 인내해야 되겠죠. 하고 에섹을 버리고 또 싯나에서 그런 일이 있었을 때 하나님, 이것도 내가 참아야 되겠죠. 하나님, 내가 이것도 인내해야 되겠죠. 하면서 하나님 앞에서 아마 눈물을 삼켰을 거예요. 기도하면서. 그리고 르호봇을 만났을 때에 아, 정말 내 기도에 들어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했을 거예요. 그 바로 다투거나 바로 싸우거나 내 감정을 막 드러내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 앞에서 내 마음을 드러내면서 참고 인내했던. 근데 문제는 뭐냐면 르호봇을 이렇게 얻었잖아요. 근데 거기서 이제 잘 정착하면서 살면 되는데 이삭이 그 다음에 어떻게 하냐면 르호봇을 판 다음에 또 그곳을 버리고 브엘세바로 갑니다. 그것을 버렸다는 얘기는 누가 와서 쫓아갔다는 얘기가 아니라 르호봇이 이삭이 머물 곳이 아니라는 것을 이삭은 안 거예요. 왜냐하면 자신의 아버지 아브라함의 약속하신 곳이 브엘세바인데 거기까지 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블레셋에서 나온 거예요. 나오는 여정이었단 말이에요. 근데 고난이 있었고 그 르호봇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했는데 아, 그래서 그냥 이 정도로 만족하고 살까? 라고 하지 않았단 말이죠. 이삭은 여기가 아무리 좋고 하나님의 은혜지만 그럼에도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곳으로 내가 가야지 하면서 르호봇을 버리고 갑니다.
그리고 그날 밤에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아브라함에게 하셨던 약속을 이삭에게 하세요. 내가 너희 아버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다. 그러니까 너희 자손을 내가 많게 해주겠다. 이렇게 약속을 하세요. 그리고 성경이 뭐라고 기록되냐면 이삭이 이제 가는 여정 속에서 이삭의 종들이 거기서도 우물을 팠더라. 이런 표현이 나와요. 거기서도 우물을 팠더라. 이 표현은 그냥 우물 하나 팠다 이것이 아니라 이게 미완료형, 그러니까 반복되는 행위를 이야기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물을 한 번 팠다가 아니라 르호봇을 버리고 갔을 때 가는 곳곳마다 팠 때마다 우물이 되었다 이런 얘기예요. 우물이 되었다. 사실은 진짜 은혜는 바로 여기에 있었던 거죠. 르호봇이 하나님의 은혜인 건 맞지만 르호봇이 하나님의 은혜의 종착지는 아니었던 거죠. 이삭은 르호봇을 보면서 만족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르호봇을 주셔서 감사한 것이 아니라 이것보다, 르호봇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것이 있었던 거죠. 하나님의 약속이라고 하는 그 약속을 붙들며 가는 여정 속에서 항상 우물이 되었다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삭의 삶은 우물의 포인트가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의 포인트가 있었던 거죠. 우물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많은 물질에 안주한 것이 아니고 이것은 하나님의 약속을 품고 가는 과정 속에 그냥 도구로, 과정으로 허락된 은혜일 뿐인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약속을 위해서는 이것도 버릴 수 있었던 거죠. 이게 이삭의 마음이었어요. 거기서도 우물을 팠더라. 정말 중요한 것이 우리에게 돈, 건강, 자녀들의 성공 이런 차원이 아니라 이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볼 수 있고 거기를 향해서 가는 거죠. 그것 때문에 언제든지 르호봇도 버릴 수 있는 거죠. 우리의 물질도 버릴 수 있는 거죠. 우리의 건강, 자녀, 성공, 취업 뭐 이런 것도 다 버릴 수 있는 거죠. 하나님의 약속을 위해서라면. 근데 그 약속을 위해서 가는 그 과정에서 하나님은 거기서도 우물을 팠더라. 가는 곳마다 우물이 되었더라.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게 이삭의 삶이었어요. 이삭의 삶. 이삭이 하나님을 바라봤던 모습. 결국 이삭은 고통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었고 여호와께서 응답하셔서 이삭에게 많은 넓은 곳들을 허락하셨는데 이 넓은 곳이라는 것은 단순하게 르호봇만을 얘기하는 건 아니죠. 이삭의 삶을 돌아볼 때는 르호봇도 포함되지만 가는 곳마다 되었던 그 우물, 결국 하나님의 약속이라고 하는 가장 넓은 곳을 허락하셨고 그것을 확신케 했고 그 약속을 향해서 가는 여정 속에서 하나님께서 필요한 모든 것들은 다 허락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6절 보세요. 여호와는 내 편이시라 내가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사람이 내게 어찌할까. 여호와는 내 편이시라 내가 두려워하지 아니하니 사람이 내게 어찌할까. 에섹과 싯나 이 우물을 보면서 하나님이 내 편이시기 때문에 이 블레셋 사람들과 내가 싸워서 이기겠습니다, 이게 아니었어요. 하나님이 내 편이시기 때문에 저들이 아무리 내 우물을 뺏어가도 내가 굶어 죽지 않는다는 거예요. 저들이 아무리 이 우물을 뺏어가도 하나님은 나를 버리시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사람이 아무리 나를 공격해도 사람이 나를 어찌할 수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셨기 때문에 우물 차지하게 해주셨구나, 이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내가 많은 돈을 벌었고 내가 많은 성취를 했구나, 이게 아닌 거라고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세상이 나를 공격해도 그것 때문에 내가 어찌 되지 않는다라고 하는 믿음이에요. 7절부터 9절까지 한번 볼게요. 여호와께서 내 편이 되사 나를 돕는 자들 중에 계시니 그러므로 나를 미워하는 자들에게 보응하시는 것을 내가 보리로다. 여호와께 피하는 것이 사람을 신뢰하는 것보다 나으며 여호와께 피하는 것이 고관들을 신뢰하는 것보다 낫도다. 여호와께서 내 편이 되시기에 하나님께서 내 원수들에게 보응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원수 갚는 것이 나에게 있지 않은 거죠. 내가 맞서 싸워서 그 에섹 우물을 쟁취하지 않아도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나에게는 이 우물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에게 하신 약속이 중요한 것이기 때문인 거죠. 필요하면 하나님은 우물 하나가 아니라 오늘 100개, 1000개 더 허락하실 수 있는 분이 하나님이시는 거라고요. 그러니까 내가 그 우물 하나 잡겠다고 내 모든 에너지를 다 동원하지 않아도 되는 거죠. 근데 그 에섹을 차지하려면, 신나를 차지하려면 블레셋 목자들하고 싸워야 되잖아요. 목자들하고 싸우려면 뭐가 필요해요? 군사력이 필요하고 사람들이 필요한 거죠. 결국은 내가 사람을 신뢰하고 힘을 의지할 수밖에 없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한다 하지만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에섹 우물에서 싸운다라고 했을 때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하지만 여기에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군사력도 주시고 힘도 주시고 사람도 주셔서 싸우게 하실 것입니다. 이 논리가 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 하나님을 의지한다 하면서 우리는 사람을 의지할 수밖에 없는 거죠. 오늘을 살아가면서도 똑같은 거 아닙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한다면서도 결국 하나님께서 우리 아이들을 좋은 대학 보내주시고 좋은 데 취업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물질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의지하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건강을, 자녀들의 성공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우리에게 기준이 하나님을 의지한다는 거에 물질을 얻는다는 거예요. 물질을 얻는다는 거에 있는 거잖아요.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한다고 하면서 사실은 사람을 의지하는 것이 더 강한 거죠. 하나님을 과정으로 사용하는 거죠. 근데 진짜 하나님을 의지한다는 건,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신뢰한다는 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모든 것을 주실 수도 있지만 모든 것을 뺏어가실 수도 있는 분이신 거죠. 그러니까 나에게 있고 없고가 별로 중요하지 않다라고 하는 것을 고백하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을 의지하는 거죠. 그러니까 에섹을 놓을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나를 놓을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르호봇도 놓을 수 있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을 의지하는 거죠. 그러니까 가는 곳마다 우물이 되었던 거죠. 이게 지금 시편 기자가 이야기하는 거예요. 10절부터 12절 보세요. 문나라가 나를 에워쌌으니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그들을 끊으리로다. 그들이 나를 에워싸고 에워쌌으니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그들을 끊으리로다. 그들이 벌들처럼 나를 에워쌌으나 가시덤불의 불같이 다 없어졌나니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그들을 끊으리로다.
자, 문나라가 나를 에워싸고 그들이 나를 에워싸고 벌들처럼 나를 에워싸고, 이거는 내가 어찌할 수 없는 거잖아요. 내가 뭔가 이렇게 뭐 잘못해서 한 그 결과가 아닌 거잖아요. 강대국들 나를 둘러싼 거 이거 어떻게 할 거예요? 이거는 뭐 내가 내 잘못이 아닌 거예요. 나도 어쩔 수 없는 상황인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현실의 무게 앞에서 정말 나도 어쩔 수 없이 쫓겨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들인 거죠. 지금 10절, 11절, 12절 이 상황은. 그러니까 어쩔 수 없는 그 상황 속에서 우리는 절망할 수밖에 없고 힘들 수밖에 없고 무너질 수밖에 없고, 그러니까 여기서 안 무너지기 위해서, 여기서 우리가 버티기 위해서 끊임없이 현실 속에서 힘을 가져야 되는 것이고, 현실 속에서 내 어떤 권력과 물질을 쟁취해야 되는 거잖아요. 이건 어쩔 수 없는 상황인 거잖아요. 그런데 13절 보세요. 너는 나를 밀쳐 넘어뜨리려 하였으나 여호와께서는 나를 도우셨도다. 17절 보세요. 내가 죽지 않고 살아서 여호와께서 하시는 일을 선포하리로다. 자, 하나님은 나를 살려두신다는 거예요. 나도 어쩔 수 없는 문나라 강대국들의 공격과 내 환경과 상황 속에서 몰려서 정말 위축되고 죽을 것 같은 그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이 나를 도우셔서 나를 살려주신다는 거예요. 이게 시인이 고백한 거죠. 하나님은 나를 살려두셨고, 그리고 살아난 나는 하나님께서 어떻게 일하셨는지를 선포하겠다는 거예요. 어떻게 일하셨는지를. 이게 지금 시인의 이야기인 거예요. 고백인 거죠. 시인이 뭘 어떻게 한 게 아니에요. 지금 자기도 어쩔 수 없는 상황 속에 몰려서 정말 절망 가운데 빠져 있는데 여기서 나도 뭔가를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근데 정신 차리고 눈 떠보니까 하나님이 나를 살려두셨고, 그리고 돌아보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어떻게 살려두셨는지를 내가 보고 선포하고 있는 거죠. 내가 무엇을 했다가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살려주셨는지를 내가 보게 되었습니다. 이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죠. 하나님은 이 땅 가운데서 살아계신 하나님 이 땅 가운데서 아무것도 아닌 그 인간, 그 연약한 인간들을 통해서 하나님 그런 방식으로 나타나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가 흔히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이렇게 고백을 하잖아요. 이 의미가 뭡니까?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아브라함, 이삭, 야곱은요 사실 형편없는 사람들인 거잖아요. 정말 연약한, 우리 어찌 보면 우리 지금 이 자리에 있는 우리보다도 훨씬 더 못한 사람들이 아브라함, 이삭, 야곱이잖아요. 아브라함은 평생 자신의 어떤 의와 어떤 이 굉장히 강직한 사람인데 그것 때문에 사실은 많은 시행착오들을 겪었고, 그리고 심지어는 뭐 자신의 아내를 이렇게 누이라고 속이는 거짓말도만 두 번이나 했고, 그 사실은 아브라함도 별로 형편없는, 이삭은 평생에 한 게 별로 없잖아요. 굳이 따지자면 아까 제가 말씀드린 우물 이야기 말고는 사실 이삭은 한 게 별로 없어요. 결혼도 아버지가 시키는 대로 했고, 심지어 결혼해서 자녀들과 자기 남편들이 속아가지고 뭐 다 사기당하고, 그 이삭은 별로 한 게 별로 없어요. 야곱 얼마나 정말 제가 예전에 창세기 강의할 때 그랬죠. 야곱스럽다.
이 야곱스러움, 이게 욕이잖아요. 이 진짜 야곱스러워, 막 이런 <laughs> 진짜 욕인 거잖아요. 이 얍삽하고 자기 이익에 예민하고 막 이런 자기 유익을 위해서는 형도 가족도 팔아먹을 수 있는 이런 사람들. 그러니까 아브라함, 이삭, 야곱은 진짜 형편없는 사람이거든요. 근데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다. 즉 하나님은 결과적으로 아브라함에게 순종하길 원하시는 것이 아니에요. 아브라함이 순종하길 원하신 것이 아니고 아브라함을 통해서 하나님이 그냥 드러나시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순종하지 않아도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통해서 하나님이 드러나시는 거예요. 이삭을 통해서 하나님이 드러나시는 거예요. 야곱을 통해서 하나님이 드러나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 결과 순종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순종함으로 거봐 순종하니까 내가 능력을 나타내지, 이게 아니었다고요. 이게 아니라 그냥 아브라함을 통해서 이 아무것도 아닌 아브라함을 통해서 하나님이 드러나시는 거예요. 바꿔 말하면 이 연약한 아브라함 뒤에 하나님은 딱 숨어 계시는 거죠. 숨어 계셔서 연약한 아브라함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움직여 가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연약한 아브라함이 죽을 것 같은데 안 죽어요. 죽을 것 같은데 안 죽어. 무너질 것 같은데 안 죽어. 하나님을 완전히 떠날 것 같은데 안 떠나. 이렇게 아슬아슬하게 가는 거예요. 이삭, 야곱 마찬가지인 거죠. 아슬아슬하게 가는 거예요. 완전히 하나님을 떠나서 진짜 허랑방탕하게 살 것 같은데 그러다 결국 다시 돌아와. 왜냐하면 야곱 뒤에 숨으셔서 하나님이 야곱을 통해서 드러나시기 때문인 거예요. 그러니까 완전히 전능하게 능력 있는 방식으로 빵 해서 누가 봐도 하나님이다 이런 방식이 아니라 매우 매우 연약한 저 야곱을 통하여서 위태위태한 방식으로 살아가는데 그 삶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이 드러나시는 거예요. 그렇게 살다 보니까 야곱이 130년 이상을 살다가 내 삶이 정말 위태위태한 삶이었고 나그네의 삶이었고 아무것도 아닌 하나님 앞서 범죄한 삶이었는데 이런 나를 통해서 하나님이 일하시더라. 이런 나를 통해서 하나님 나타나시더라. 내가 혼자 있어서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져서 내 이익 때문에 살아가다가 이것 때문에 내 불순종 때문에 내가 죽을 것 같은 일을 경험했는데 사실은 그 순간도 하나님께서 내 뒤에 숨으셔서 일하셨던 시간이었더라. 하나님은 또 결정적인 순간에 나를 이렇게 다 끌고 오시더라. 이 얘기인 거죠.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라는 건 그 연약한 인간 뒤에 숨으셔서 그 연약함을 통해서 하나님이 드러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죽을 것 같은데 그 순간 속에 안 죽이시고 살려두시고 하나님이 드러나시는 거죠. 그래서 내 삶이 나그네의 삶이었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삶이었고 동행하는 삶이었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절대 포기하지 않으신다는 사실이 아브라함에게 깨달아지는 거예요. 이삭과 야곱에게도 아무리 위태위태하고 아무리 절망적인 것 같고 아무리 불순종하는 것 같아도 하나님은 야곱을 포기하지 않으시는구나라는 것이 야곱의 믿음이었다고요. 하나님이 이삭을 포기하지 않으시는구나라는 것을 믿는 것이 이삭의 믿음이었어요.
이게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신 거죠. 절대 포기하지 않으시는 거예요. 그것이 깨달아지는 것이 진짜 은혜인 거죠. 그게 깨달아지는 것. 위태위태한 삶을 살아가도 결국 이 위태위태한 나를 통해서 하나님은 드러나시는구나. 그래서 그 하나님 절대로 나를 포기하지 않으시는구나. 이게 깨달아지는 것이 진짜 은혜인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뭔가 뭐 슈퍼맨이 돼서 완전히 사도 바울처럼 완전히 순교자가 돼서 뭔가 빵 하고 살아가는 그런 삶이 아니어도 되는 거예요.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 이 연약한 삶을 살아가는데 이런 나를 하나님은 절대로 포기하지 않으시고 단지 내 뒤에 숨어서 나를 만들어 가시고 나를 조종해 가시고 결국 나를 통해서 하나님이 드러나시는구나. 그러니 결국은 아무것도 아닌 나를 하나님은 절대 포기하지 않으시고 나를 통해서 하나님은 끝까지 일하시는구나. 연약한 나를 통해서 끝까지 일하시는구나. 어느 순간 나를 강하게 만들어주시는 것이 아니고 끝까지 연약한 나를 통해서 끝까지 하나님은 일하시는구나. 가끔씩 이런 질문을 받아요. 목사님, 언제까지 신앙의 훈련을 해야 사도 바울과 같이 이렇게 강한 믿음의 단계에 올라서겠습니까? 근데 이 질문은 저는 사도 바울도 했을 거라고 생각해요. 사도 바울이 그 사도 바울을 가르쳤던 목회자가 있었다면 이런 질문 던졌을 것 같아요. 언제까지 훈련을 받아야 내가 예수님의 분량에 이르기까지 성장할 수 있겠습니까? 아마 바울도 이런 질문 던졌을 거예요, 분명히. 그러니까 평생을 가도 사실은 그 안에 자신의 어떤 연약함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언제까지 해야 우리도 강하게 신앙생활, 그러진 않을 것 같아요. 평생 연약한 모습 그대로, 단지 지금보다 조금 더 나아질 수 있겠죠. 하지만 평생 연약한 모습 그대로, 여전히 상처받는 모습 그대로, 여전히 무너지는 모습 그대로. 하지만 그 안에서 진짜 깨달아지는 은혜는 여전히 연약하고 여전히 상처받고 여전히 무너지지만 이런 내가 절대로 하나님은 절대로 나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이런 나를 통해서 하나님은 일하시는구나. 연약한 나를 통해서 하나님은 일하시는구나. 이것이 깨달아지는 거죠. 이게 아브라함과 이삭의 야곱의 삶이었던 거죠. 믿음의 조상들은 이것을 깨달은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아무리 불순종하고 내가 아무리 상처가 많고 내가 아무리 하나님을 멀리 떠나 있어도 결국 하나님은 나를 포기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이것이 깨달아지는 거죠. 22절 보세요. 건축자가 버린 돌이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나니. 물론 이거 신약에서는 예수님을 가리키는 말이지만 이 구약적 배경에서 보면 이 세상이 버린 자, 세상에서 아무 의미 없다고 여겨진 자, 세상에서 쓸모없다 여겨진 자, 이 세상 오늘날 이 시대에는 쓸모없다 여겨지는 사람들은 주로 어떤 사람들입니까?
경제적 생산 활동을 하지 않는 자들을 이 시대는 쓸모없다고 여겨지는 자들이잖아요. 그래서 어르신들, 청소년들, 뭐 장애인들, 뭐 등등 이런 사람들은 사실은 사회에서 생산적이지 못한 사람들이라고 여겨지는 거죠. 사회에서 실격당한 자들이라고 여겨지는 거죠. 경쟁에서 도태한 사람들, 학생들 같은 경우는 성적, 뭐 대학 떨어진 사람들, 뭐 등등, 취업도 못하고 있는 사람들, 뭐 결혼도 못하고 있는 사람들, 뭐 등등. 사실은 세상의 기준을 가지고 볼 때 세상에서 버림받은 것 같고, 세상에도 외면받은 것 같고, 세상에서 아웃사이더로 살아갈 수밖에 없는 사람들, 이게 이제 건축자가 버린 돌인 거죠. 하지만 이런 사람들을 하나님이 사용하시더라 하는 거예요. 그 연약함을 가지고 하나님은 사용하시더라 하는 거예요. 세상이 아무리 우리를 외면해도, 세상은 아무리 우리를 위축시켜도 하나님은 우리를 사용하신다는 거예요. 이것이 깨달아지는 거예요. 이것이 깨달아지는 것이 진짜 은혜인 거죠. 이것이 깨달아진다는 건 내가 세상 가운데서 세상의 기준 앞에서 내가 위축되거나 이것 때문에 낮은 자존감으로 살아가거나 이것 때문에 상처와 아픔 때문에 허덕이거나 더 이상 그러지 않아도 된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깨달아진다는 것. 이게 건축자의 버린 돌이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 시인이 고백하는 건 바로 이거예요. 내가 건축자의 버린 돌이었다는 거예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은 건축자의 버린 돌이었다는 거죠. 저와 여기 계신 분들은 어찌 보면 건축자의 버린 돌일 수도 있어요. 이 세상이 크게 의미 없게 여겨지는 삶일 수 있다고요. 그런데 그런 우리를 하나님은 우리의 뒤에 숨으셔서 우리를 통해서 드러나시는 분이라는 것이 깨달아질 때에 더 이상 세상이 나를 버렸다는 사실이, 세상에서 내가 외면당했다는 사실이 더 이상 내 삶에 전혀 어떤 영향도 끼치지 않는다는 것을 깨닫는 거죠. 이게 진짜 은혜인 거죠. 이게. 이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그리스도인이에요. 이 은혜를. 그래서 이 은혜를 우리가 누려야 되거든요. 근데 이 은혜를 누릴 수 있기 위해서는 결국 뭐 다른 게 없어요. 신앙의 기본에 진짜 충실하면 되거든요. 신앙의 기본이 뭡니까? 신앙의 기본? 예배, 말씀, 기도잖아요. 예배, 말씀, 기도. 다른 그 어떤 게 아니라고요. 많은 헌신, 봉사 이런 게 아니라고요. 예배, 말씀, 기도. 이 신앙의 기본에 충실할 때에 사실은 나를 포기하지 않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 아래 우리가 살아가는 거예요. 바꿔 말하면 우리가 이 신앙의 기본에 충실하지 않고 많은 봉사를 하려고 하고, 신앙의 기본에 충실하지 않고 많은 것을 드리려고 하고, 신앙의 기본에 충실하지 않고 많이 세련되려고 할 때 사실은 그것은 아무것도 아닐 수 있는 거죠. 목회자도 똑같은 거예요. 저도 제가 예배와 말씀과 기도에 집중하지 않으면서 설교를 잘하려고 하고 뭐 사역을 잘하려고 하면 사실 그 아무것도 아닌 거죠. 아무것도 아닌 것. 똑같습니다. 우리가 신앙의 기본에 정말 충실할 때에 이 건축자의 버린 돌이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다는 사실을 우리가 깨달아지는 거예요. 우리 여기 계신 분들에게 이루어졌음을 우리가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은혜를 진짜 깨달아야 돼요. 그렇게 신앙의 기본에 우리가 진짜 충실하셔야 돼요. 정말 말씀 앞에 서셔야 돼요. 말씀 앞에.
정말 그 하루에 10분도 기도하지 않는 사람들이 한국 그리스도인들 중에서 70%가 넘는다고 그래요. 말씀을 하루에 한 장도 안 읽는 사람이 똑같이 한 70% 이상 넘어간다고 그래요. 기독교가, 교회가, 그리스도인들이 능력을 발휘할 수가 없죠. 능력을 발휘할 수가 없어요. 10분 기도하는 게 사실은 10분 기도해서 무슨 기도를 해요, 사실은. 10분 기도해서 무슨 기도를 하냐고요. 근데 그 10분도 기도하지 않는 그리스도인들이 70% 이상이라는 건 사실은 이미 기독교 그리스도인이기를 포기한 거죠. 정말로. 교회이기를 포기한 거잖아요. 하루에 말씀 한 장 읽는 게 이게 뭐가 대수예요, 이게. 근데 심지어 이것조차 안 한다는 것은 그리스도인이기를 포기한 거죠, 이미. 교회이기를 포기한 거죠. 사실은 이 신앙의 기본에서 우리의 신앙의 능력은 나타나는 거죠. 물론 우리가 그렇게 기도 안 해도 하나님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죠. 우리가 말씀 그렇게 읽지 않아도 여전히 하나님은 우리의 뒤에 숨으셔서 우리와 함께 일하시는 분이 맞아요. 근데 그것을 깨닫기 위해서는, 그 은혜를 깨닫기 위해서는 우리 기도해야 되잖아요. 말씀 앞에 서셔야 되잖아요. 정말 최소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매일매일 아침이건 저녁이건 최소한 30분, 40분 이상은 기도하는 시간을 가져야 되잖아요. 이건 정말 정말 너무 당연한, 너무 당연한 거잖아요. 하루에 최소한 말씀 2장, 3장, 이거는 그냥 기본이잖아요. 기본. 이것도 안 하면 안 되는 거잖아요. 진짜로. 아니, 이거 제가 우스갯소리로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진짜예요. 하루에 3, 40분도 기도하지 않고 하루에 말씀 두세 장씩 읽지 않으면 사실은 어떻게 우리가 어디 가서 나 교회 다닙니다라고 이야기합니까? 그건 창피해서 말도 못하는 거예요. 진짜로요. 우리가 정말 이런 기본에 정말 충실했으면 좋겠어요. 충실했으면 좋겠어요. 그냥 우리 주변의 사람들 그 중보 기도만 해도요 30분 후딱 지나갑니다. 진짜로. 말씀 조금만 집중해서 읽어도 한 2장 3장 후딱 지나간단 말이에요. 우리가 최소한 우리가 이 신앙의 기본에 정말 집중하고 신앙의 기본에 충실하고, 그럼으로써 절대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가 깨닫는 은혜를 누리는 삶을 살았으면 좋겠어요. 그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살아가는 거예요. 그 힘 아니면요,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 정말 그리스도인으로 신앙의 기본에 충실하여서 하나님이 우리를 절대 포기하지 않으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정말 누리면서 살았으면 좋겠습니다.